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씨큐방송입니다. <clears throat> 예, 다들 오늘 집으로 가나?
어,
지금 나왔게나, 그만.
어디?
뭐 갖다 시내 나가던 동제.
어, 맞다.
그래, 알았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씨큐방송이고요. 자, 이제 강경했던 거 비하면은 이제 저쪽 대통령 문재인이 이 윤석열 이 당선자와 이제 만나기를 희망을 하고 있죠. 제가 늘 지금 맹 그렇죠. 맹 이 <clears throat> 좌우를 넘나두고 이 제가 하는 얘기입니다만은 정권 잡았을 때 참 이 국정 운영을 정말 뭐 잘 해야 된다. 저는 뭐 늘 그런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오늘 이제 방금 전에 이제 뭐 유튜브에서도 그렇게 전합니다만은 이제 문재인이가 거의 뭐 줄 한복 수준까지 거의 나왔죠. 만약에 이제 퇴임 뒤에 이제 이 윤석열 당선자도 얘기를 했듯이 수사가 어쩌면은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될 것이다 고 이제 얘기를 했고요. 그러면 이제 진행될 것이라는 것은 이제 시스템으로 이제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뭐 수사를 해서 죄가 있으면은 죄를 이제 받을 것이고 없으면은 그대로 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뭐 당선자께서 뭐 정치 보복이라는 얘기를 사용을 하지 않았고요.
이 학가산 쪽으로 높은데 눈이 내렸군요. 자, 그래서 이제 문재인 입장에서야 정치 보복 없이 그렇게 갔으면 좋을 것인데, 이제 참 문재인 입장에서도 참 솔직히 말하면 밤으로도 이 잠이 오지를 않았을 것이죠. 그렇게 저들 입장에서도 5년 만에 이 정권을 빼앗길 정도라면은, 그래서 이것이 이제 참 어쩌면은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다고 이제 말할 수가 있죠. 그럼 지금 이제 당선자도 물론 마찬가지죠. 이 정권을 잡아서 정말 뭐 이 원칙 그대로 이제 간다면은, 그렇게 하자면 이제 지금 이제 저쪽 당이 어차피 이제 몽니를 부릴 것이 틀림이 없을 것인데, 이것을 이제 윤석열 이제 당선자 이제 정부가 이제 어떻게 이제 그것을 이제 풀어갈 것인가, 이것도 뭐 이제 큰 이제 숙제로 우리가 이 비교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쉽게 말하면 문재인 정권이 기본만 했더라도 정권을 이렇게 어이없이 내주지 않았죠. 제가 전번에 얘기했지 않습니까? 문재인에게 기회가 없었던 게 아니었죠. 그 코로나가 중국에서 창고를 했을 때도 분명히 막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도 이 정권이 옷을 얇게 입으셨네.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날이 오늘 이제 갑자기 추워졌네요.
많은요?
예. 아까 보니까 저 학가산 쪽에 눈이 내렸던데요, 보니까. 예. 아, 이래도 참, 봄 날씨가 모른다 말이 맞긴 맞네요, 보니까. 봄의 날씨가 이렇게 갖다, 예. 어른들 말 따라 뭐, 날씨가 참 모른다 그디만은, 그래도 갈 수 없다네요. 아, 예, 수고하세요. 예. 예, 아이, 뭐, 그래서 뭐, 늘 제가 얘기하는 것은, 한편 생각하면 문재인, 지금 저쪽의 대통령이 아쉽다는 것도, 그 부분이 있죠. 우리가 그렇죠. 속된 말로 비유를 하자면은, 이제 자식이 이제 사업을 이제 한답시고 이제 하다가 이제 그 사업자가 다 떨어먹고, 이제 엄청난 빚을 지었는데, 이제 그 부모 보기에 참, 곤욕스럽죠, 솔직히 말하면은. 그래서 뭐 제가 앞서 이제 그 얘기를 그래 했습니다만은, 뭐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다시피, 그, 지난 이태 전에 그, 우리가 이 설 명절 그 직전에 분명히 이제 그 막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이 정권이 이 중국 4대 눈치 보느라고 결국에는 문을 활짝 열어놨죠. 그래서 이 병이 도리어 사라지기는커녕 더 번져서 그랬고, 우리가 설령 중국과 이 각이 지더라도, 그것만 문재인이가 했더라면은 어쩌면은 이 야당이 정권 교체를 한다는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죠. 솔직히 말하면. 그 호기를 이 문재인이가 그 기회를 놓쳤는 게 그랬고, 그러니까 사후 약방문을 계속 해도 별로 뭐 이 나아지는 것이 별로 없다. 그리고 계속 이 보면은 고가 문을 열어서 이 어이없는 데다 갖다 어디 갖다 돈을 쓰고 한 덕에 결국에는 우리가 그렇죠. 그 돈도 쓸 때도 왜 우리가 힘들게 해서 왜 돈을 모읍니까? 혹시나 모를 일에 대해서 대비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돈을 쓰는 것이겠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 좌파들도 느껴야 되는 것이 나라를 엉망진창으로 이끌면은 이 꼴이 나죠. 그래서 멀쩡한 정권을 하루아침 만에 끌어내리고 이 나라를 파탄시켰으면 제가 저번에 그 얘기했죠. 정권을 잡으면은 잘 해야 되죠. 왜 어디 가서 나라를 그렇게 갖다 엉망으로 끌고 가는지.
그래서 저는 이 문재인 정권에게는 이 자업자득이란 말을 쓰고 싶죠. 그래서 우리가 인생사에서도 물론 그런 게 있죠. 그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은 돌아오는 대가는 뭐 막대하죠. 그래서 자기네들이 그 무능을 덮기 위해서 전 정권 탓을 하고, 그래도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는 이렇지는 않았죠. 그래서 문재인이가 그 청와대에 있으면서도 만약에 이 국정 운영을 잘 했더라면은 이번에 뭐 야당이 뭐 정말 뭐 정권을 탈환할 수가 거의 없는 거의 불가능한 그런 입장이죠. 저는 문재인 정권이 그 기회가 한 세 번 이상을 그 기회가 있었는데 그 세 번 다 문재인이가 그 기회를 놓쳤죠. 그래서 제가 늘 그랬죠. 좌파든 우파든 정말 보면은 이 국가적인 마인드가 무엇보다도 필요할 때가 지금 오늘 같은 이런 시기가 아닌가 싶고, 이 저출산 문제도 물론 마찬가지죠. 저출산 문제도 이 우문현답이라고 답이 없는 것이 아니죠. 그 근본적인 이 요인이 이제 이번에 뭐 강원도 산불이나 뭐 울진 산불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국가 차원에서 거기서 이제 일자리를 이제 마련하는 것도 무엇보다도 절실하죠. 그리고 노조 개혁을 하지 않는 한 이번 정부도 물론 이 새롭게 들어선 정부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지금 당장에 그 원성을 듣더라도 해야 될 일은 해야 되겠죠. 아, 이거 걱정되는 것이 그래서 저도 물론 뭐 방송을 하다가 늘 뭐 그런 얘기를 해봅니다만은, 그래서 뭐 어느 유튜버가 그런 얘기를 했죠. 일을 잘하는 사람에게 5년은 너무나 참 그 시간들이 짧고, 국정 일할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 그 5년은 너무나 길다.
뭐 그러한 점을 얘기를 해드립니다. 날이 제가 그래서 오늘 그런 얘기를 제가 오늘 이제 해봤습니다. 뭐 옛날에도 안 그랬습니까? 임금이 이 선정을 베풀면은 백성들이 행복해지는 것이고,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의 현 이제 뭐 대통령이나 당선자나 이 집권을 하거나 한다면은 이 원리 원칙대로만 가면은 국민들이 이 저번에 뭐 후보님께서 얘기했죠. 이 공무원들이 뭐 헛짓거리 안 하고 바보지만 안 하면은 국민들이 못 살 리가 없단 말이 맞죠. 그래서 국민들의 이 피 같은 혈세를 정말 의미 있는 데다 쓰어야 무엇인데 어리 아까울 리가 있겠습니까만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 느끼는 바가 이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리라 저는 이렇게 또 오늘 이제 얘기를 또 이제 해보게 됩니다.
예, 기온이 오늘 갑자기 떨어졌죠. 지금 온도가 영상 7도지요. 지난번에 가다 최고 기온 오를 때가 한 20도였는데 무려 13도나 거의 내려갔을 정도니까요. 모든 것이 다 때가 있죠. 예, 예, 다들 남은 시간들 알차게 잘 보내시고요. 저는 좀 더 집에 돌아오는 길에서 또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이 날씨가 쌀쌀한데 여러분들 다들 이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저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들어갑니다.